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 시즌투에서 디제이를 맡고 있는 DJ 채채 백채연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식탁 텐의 진행을 맡고 있는 DJ 미리 김하정이라고 합니다.
하나 피디님과 함께 추리 프로그램을 찍으러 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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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 추리 프로그램 대탈출이나 뭐 그 여고 추리반도 보고 싶었지만 티빙에서 해서 아, 못 보고 있지.
어, 음,
<laughs> 어, 문제 같은 거 푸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 바다거북 스프 같은 그런 문제 같은 것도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이러면서 많이 찾아보곤
음, 오, 어,
음, 저도 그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데 또 그 문제적 남자 있죠.
했거든요. 네.
거기 문제 엄청 되게 잘 나오잖아요.
네.
그거 가- 보면서 이렇게 같이 풀고 했던 거 좋아했던 것 같아요.
잘 푸셨나요?
음.
아, 아니요.
아, <laughs> 깡깡, 깡깡. 그럼 오늘 어떤 문제를 푸나요?
아, 제가 저희 프로그램에서 가져오는 그 국정원 추리 퀴즈에 있는 퀴즈 문제 두 개를 가져왔거든요.
네.
일단 먼저 쉬운 거를 풀고, 그 다음에 조금 몸이 풀렸다 싶으면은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깡깡이 둘이서 <laughs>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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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 깡깡.
그럼 저희 내풀기 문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탐정의 티타임입니다. 하루에 한 번, 시간은 오후 네 시 정각에서 시작해서 여섯 시까지. 탐정과 나는 특별한 시간을 갖는다. 이른바 애프터눈 티, 무려 영국식이다. 그러나 하루 종일 빈둥거리면서 굳이 시간을 정해서 더욱 빈둥거리겠다는 심보를 이해 못하는 나는 이 티타임이 귀찮을 뿐이다. 무엇보다 뜨문뜨문 이어지는 대화가 견디기 힘들다. 자기 생각에 빠져서 한마디씩 던지는데 이건 대화라기보단 선문답 같았다.
이 붉은 빛깔 좀 봐. 영롱하지 않나?
모르게 마시고 있는 게 홍차니까 그렇긴 한데 글쎄 그렇게까지 신비롭진 않은데. 그러더니 잠시 후에는
빨래를 할 때 좀 색깔별로 물 안 빠지게 할 수 없어? 지금 내 이 검은색 티셔츠 말이야. 물이 다 빠졌잖아.
응? 홍차를 잘 마시다가 갑자기 검은 티셔츠에 물 빠진 타령이다. 이렇게 난해한 맥락이라니. 이 정도면 대화가 거의 불가능한 수준 아닌가? 영롱한 붉은빛 다음에 세탁물 물 빠진 얘기라. 대체 자네 대화 주제는 어떻게 내가 따라가야 할까? 대화라는 건 서로 주고받는 거라고.
정말 웃긴 건 내 얘기를 들은 탐정의 얼굴은 나 못지않게 황당하다는 표정이었다. 탐정은 자신이 홍차에 빠져있긴 했지만 정확한 연결고리를 가진 나름 맥락 있는 사고를 했다는 것이다. 그 사고의 연쇄 과정을 정리해보면 아래와 같다. 지금 티타임에서 함께 마시는 홍차의 영롱한 붉은색, 괄호, 탐정이 입고 있는 물 빠진 검은색 티셔츠, 세탁 담당인 나에게 물 빠짐 없이 세탁 부탁. 이걸 다시 키워드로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대체 저 괄호 안에 들어갈 키워드는 뭘까?
괄호 안의 것도 역시 홍차와 관련이 있다네. 차를 직접 타준 자네라면 직접 봤을 테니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이지. 한번 알아맞혀 보겠나?
한 홍차에서 시작을 하니까 홍차를 생각을 해볼까요?
어, 그렇습니다. 어, 탐정이 홍차와 관련이 있다고 했으니 그 홍차와 연관이 있는데.
근데 홍차는 빨간색이잖아요, 그죠?
그쵸, 빨간색.
빨간색에서 검은색으로 넘어가는
빨간색이죠?
이게 뭐가 있을까요? 홍차. 홍차 검은색. 홍차가 검은색일 수도 있나요?
블랙티.
아!
네? 어? 블랙티? 어?
홍차가 영어로 블랙 티죠?
맞죠? 맞죠? 그러면, 어,
아! 그래서 검은색 얘기를 했나 봐요.
음,
그럼 괄호는 블랙 티.
블랙티?
네, 정답입니다.
어, 와! 맞아요?
이렇게 빨리 맞췄네요.
빨리 저희가 맞출 줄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서.
어, 피디님이 준비하신 답안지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디님. 네. 블랙티가 홍차의 영어명인데 홍차는 찻물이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홍차라고 합니다. 반면 찻잎의 색은 검은색이어서 영어로는 블랙 티라고 하는데요. 탐정은 홍차를 마시다 자연스럽게 영어명인 블랙 티를 떠올렸고 이것은 자기가 현재 입고 있는 물 빠진 검은색 티셔츠로 이어져서 물 빠짐 없는 세탁을 나에게 부탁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오.
이해하셨나요?
사실 블랙 티가 홍차의 영어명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찻잎이 검정색이라는 걸 몰랐어요.
음. 어, 깡깡, 깡깡.
네, 저희 이번 거의 제목은 탐정 연쇄살인범을 쫓다입니다. 머리에 한 번, 배에 한 번, 등에 또 한 번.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일이.
여러분도 무척 놀라셨겠지만 지금 내가 듣고 있는 것은 우리 집에서 일어나는 대화라고는 믿기 어려운 무서운 내용이었다. 아마도 살인사건에 대한 대화인 것 같았다. 탐정은 서재 방 안에서 누군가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고 나는 문 밖을 지나다 그걸 우연히 엿듣게 되었다.
누군가가 또 다른 누군가의 머리, 배, 등 같은 신체의 여러 부분을 날카로운 무언가로 그런 끔찍한 일이 저질러진 것이다.
정말 잔인하네. 땡땡땡에서 일어난 일이라기엔 상상도 하기 힘든 일이야.
어? 방금 사건이 일어난 장소를 얘기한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들리지 않았다.
악랄한 녀석이네. 벌써 여러 번째. 쉽게 멈추진 못할 거야. 분명 다음 범행을 가까운 시일 내에 저지를 테니까. 빨리 막아야 해.
탐정은 옷을 챙겨 입더니 쏜살같이 집 밖으로 달려나갔다. 그리고 이 위급한 기류에 휘말려 나도 모르게 그의 뒤를 뒤쫓게 됐다. 탐정이 도착한 곳은 평화로운 분위기의 시립도서관이었다. 아까 통화한 상대를 만나러 온 것일까? 아니나 다를까 도서관 밖에 나와서 탐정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탐정의 몇 안 되는 친구 중 한 명이었다. 직업은 사서, 취미는 추리소설 탐독. 둘은 인사도 있고 벤치에서 심각한 대화를 이어갔는데 둘 사이에는 책 몇 권이 놓여 있었다. 진지하긴 했지만 끔찍한 사건에 대처하는 방법치고는 지나치게 학구적이랄까? 빨리 사건 현장으로 뛰어가야지. 여기서 무슨 시간 낭비란 말인가? 하지만 나는 어느 순간 답을 알게 되었다. 탐정이 이곳으로 왜 왔고 또 왜 저렇게 느긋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말이다. 여러분들도 조금 여유를 갖고 생각해본다면 나처럼 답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순간을 위해서 이번엔 내가 퀴즈를 내보려고 한다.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와 피해자는?
네.
네. 음.
아, 읽는 순간 짐, 짐작했습니다.
자, 잉, <laughs> 이거. 어, 어, 정말요?
아니요, 시간이 겁나 많이 걸릴 것 같다는 걸.
아,
<laughs> 통화를 한 뒤에 도서관으로 뛰쳐나갔다는 거죠.
맞죠?
엄청 평화로운 분위기의 도서관.
음.
거기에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 직업이 사서라고 합니다.
도서관에 이렇게 잔인한 일이.
아니면 그런 거 아닐까요? 약간 보통 도서관에 보면 사람들이 많이 가고 책도 한 책을 여러 사람이 돌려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찢어지고 약간 뭐라 뜯기고 이렇잖아요.
그쵸.
그런 걸 약간 이렇게 표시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약간 둘 사이에 책 몇 권이 놓여 있었다 이게 너무 걸리거든요.
어, 악랄한 녀석이군.
힌트 주세요. <laughs> 당당하게 요구하는 깡깡.
깡깡, 깡깡.
힌트를 받으시려면 장기자랑을 하셔야 돼요.
아, 이거 아까 전에 말하지 말았어야 됐어.
말하지 말았어요.
말하지 말았어야 됐어.
아정님이
개인기를 하셔야 돼요.
아, 괜히 말해가지고.
개인기 없습니다. 그냥 <laughs>
빨리 본인들의 개인기를 생각해 보세요.
개인기 없어요.
개인기요? 개인기를, 어, 포로리야. 아, 포로.
포로리야. 포, 포로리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뭐야, 잘하는데?
잘하는데요?
<laughs> 뭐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잘하는데요? 헛소리, 헛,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이거 아니야?
저희가
깡깡, 깡깡.
장소와 피해자만 맞추면 돼요.
그쵸.
장소는 도서관, 피해자는 책. 이게 X가 지금 X표가 세 개 있잖아요?
네.
그럼 도서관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세 글자라서.
감성 추리지만 일단 장소는 도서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장소는 도서관, 피해자는 대출된 책이 아닐까.
장소는 도서관. 맞아요. 약간 그
머리에 띡, 배에 띡, 등에 띡 <laughs> 해가지고 <laughs> 책이 아, 어, 아, 아닐까요?
아니 애가 여러 대 굴리고 찍 그래서 찢기고 뜯기고 뭉개졌을 수도 있죠. 애가 구겨지고
저 이게, 이게 피해자니까 여기에 아무런 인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 책이 많잖아요. 맞아요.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정답, 도서관과 책.
와, 책!
답은 도서관과 책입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진짜요? 진짜 머리에 띡, 배에 띡, 등에 띡 그거 맞아요?
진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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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일단 깡깡이 아니에요.
오! 깔깔이 아닙니다.
저희 정정할게요. 깡깡이 아니에요. 음, 맞췄다. 이렇게 빨리 맞추다니.
네, 이제 그러니까요. 저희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저희 좀 잘하는 걸 수도. 어머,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아, 저희가, 어, 피디님이 준비하신 해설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읽을까요?
냉.
네, 정답은 장소는 도서관이고 피해자는 책입니다. 책의 구조를 인체에 빗대어 표현하는데 책머리, 책발, 책등, 책배 등의 이름을 쓰는데요.
음.
따라서 언뜻 탐정의 말을 들었을 때 마치 어떤 사람의 신체 부분들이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은 도서관의 책들이 훼손된 거였습니다.
음. 아, 저희가 이렇게 해서 두 문제 모두 풀어봤는데요. 아, <laughs> 제 소감은, 어, 저희가, 제가 어, 카메라 앞에서 <laughs> 하는 게 너무 떨려가지고 카메라를 잘 못 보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 어, 이렇게 문제를 풀면서 다른 분들이랑 소통하게 돼서 저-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채채님은 어떻게?
네, 저는 달탐사 두 번째인데요. 그때 라디오에서 했을 때랑은 영상으로 하니까 훨씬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진짜로 이렇게 영상으로 하니까 진짜 약간 프로그램 찍는 <laughs> 느낌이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음.
이번에도 나, 문제를 맞추게 돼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저도 재밌었어요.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지만 부달라의 달 탐사는 계속되니깐요. 뭐 여러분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DJ 어, 채채님과 DJ 미리가 진행하고 있는 어, 영화식탁 텐과 너목들 투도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